한국의 미친 속도 안경 제작. 외국인이 한국에 오면 놀라는 것 중 하나가 바로 안경입니다. 물론 안경원과 안경마다 다를 것이겠지만 남대문 시장에서는 특수 렌즈만 아니면 오에서 십 분이면 안경을 찾을 수 있죠. 그렇다면 우리나라는 어째서 이렇게 안경을 쉽게 맞출 수 있는 나라가 된 걸까요? 오늘의 이야기는 빨라도 너무 빠른 안경 시장입니다. 일반적으로 미국은 아무리 저렴해도 최소 이백 달러에서 시작을 하고 안경을 받기까지 약 이 주 이상 걸립니다. 이건 유럽도 마찬가지고 옆 나라 일본도 우리보다는 더 걸리죠. 이 때문에 한 예능에서는 한국을 방문한 유럽인 두 명이 안경을 맞추는데 오 분 이십구 초가 걸린 것을 보고 경악하는 장면이 화제가 되기도 했고요. 우리나라에서는 안경사들이 검안 렌즈 가공 타이 결합까지 전부 다 진행합니다. 팔십 년대부터 근시 인구가 급격하게 증가하자 정부에서는 국민의 눈 건강을 위해 팔십구 년에는 국가 자격으로 안경사 자격제도를 실행했습니다. 그러면서 눈은 중요하다 보니 효율성을 위해서 다른 나라에서는 분리되어 있던 업무 영역을 통합해서 만들었고 결국 시력검사에서부터 렌즈 가공까지 안경사가 전부 하게 된 거죠. 제작, 그리고 판매까지 이 모든 과정을 한 안경원에서 수행할 수 있게 되었죠. 그러다 보니 생긴 또 다른 특징이 있습니다. 대부분이 자영업의 형태라는 거죠. 안경원의 비즈니스 모델은 시력검사와 렌즈 가공도 있지만 본질적으로 안경테와 렌즈의 판매입니다. 그런데 렌즈와 테를 제조업체에서 납품받으니까 안경원 간의 차별점이 사실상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안경점들은 결국 안경의 제작 속도를 차별 포인트로 내세워야 했던 거죠. 그러려면 온갖 테마 렌즈를 미리 구비해둬야 합니다. 만약 당장 필요한 렌즈가 없다면 그 렌즈를 갖추고 있는 다른 안경원의 소비자를 뺏기니까요. 결국 안경사가 안경 맞춤에 필요한 모든 업무를 수행할 수 있게 해주는 제도적 환경과 차별화가 힘든 자영업인 경쟁 환경이 맞물려 소비자는 검색 통해 가장 빠른 안경 주문이 가능해진 거예요. 거기다가 우리나라가 한때 세계적인 안경 제조국이었다는 점도 한몫을 했습니다. 안경테는 대구에서, 렌즈는 대전에서 직접 제조하면서 팔, 구십 년대까지 우리나라 안경은 가성비로 세계적으로 유명했거든요. 그리고 안경테는 세계 이 위를 차지했을 정도죠. 그래서 안경이 대구의 알짜 산업 중 하나이자 수출 산업으로도 유명했고요. 지금은 전성기에 비해 쇠퇴했다지만 그 인프라 덕분에 안경에 한해서는 최고의 서비스를 받을 조건이 갖춰진 거죠. 치열한 국내 안경원 경쟁이 소비자가 편하고 빠르게 안경을 맞추는 기반이 되게 되었지만 그만큼 안경사들의 수익성이 계속 낮게 유지되고 있기도 하니깐요. 우리가 현재 안경원에서 누리는 서비스가 계속 유지되려면 결국 안경시장의 변화가 필요합니다. 저가와 고급 브랜드로 양분화된 시장에서 제조사들과 안경원들이 어떠한 변화를 추구하고 생존할지 앞으로도 계속 지켜봐야겠습니다. 감사합니다.